저한교의 이응선 집사입니다. 바울과 실루, 안우아와 디무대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대살로니가 이니 교회에 편지하니 하나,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함이니 하려, 하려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으니라 너희로 한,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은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신이 주, 주 예수께서 자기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 자들에게 형별을 내리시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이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 믿는 자들에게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예, 믿어졌으니라. 그러므로 우리, 우리도 항상 너희를 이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주양교의 박미라 권사입니다. 대살로니까 후서 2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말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구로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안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십니다 주께서 사랑하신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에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는 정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